하셔갖고 혼자 왔어요.
아, 공진단 오십 개.
네.
그리고 자운고 스무 개, 아, 천리안액 스무 개.
음, 어, 네네.
이렇게 해서 여기서 찍어. 요거.
하나, 어, 죄송한데 약간 빛이 비쳐갖고
네, 이렇게 들고
네, 찍습니다. 하나, 둘, 셋. 이쁘세요, 이쁘세요.
공진단, 녹용 공진단 오십 알씩 여기 설명서 있어요.
네, 감사합니다. 아, 네.
경품으로 하신다고 맞죠?
<laughs> 네, 감사합니다.
어, 이거 스무 개.
네.
어르신들 가렵거나 뭐 물린데 이거 설명서 있고요.
아, 네네네.
그리고 여기 천리안에 눈 침침하시고 할 때 선생님들 넣으셔도 되고, 어, 그래서 여기 사용법이랑 이제 적응증 쓰여져 있어요.
아, 네네네. 어, 네. 아, 감사합니다.
그래서 여기 전달하신 거.
한번 열어보세요.
네네. 아, 네.
어, 한번 열어.
우와.
음.
네. 감사해요. <laughs>